그래, 맞는 말이야. 자기 주변 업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도 교훈 하나 없이 자기네가 똑같이 저지르는 건 부끄러운 짓이지. 내가 노진구 욕하는 사람이 답답한 이유기도 해. 노진구가 철없고 의지가 약하긴 해도 대부분 도구를 부탁하는 이유에 십에서 아홉은 퉁퉁이랑 비실이가 괴롭혀서야. 퉁퉁이랑 비실이가 하는 행동은 명백히 학급 폭력이라고. 맨날 애를 때리고 물건 훔치고 놀리고 운동 못하는 거 알면서도 머릿수 채운다고 끌고 가고는 못한다고 욕하고, 현실에서는 한 대라도 맞으면 죽이네 마네 하면서 진구가 도구로 여태 얘네 안 죽인 거면 대인배 아니냐? 그리고 도라에몽 본편을 하나라도 제대로 봐봐. 이야기들 전체의 흐름이 비슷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어. 바로 안 좋은 일을 하면 벌을 받는다는 거야. 나쁜 짓을 한 인물은 퉁퉁이든 노진구든 어떻게든 천벌을 받지. 그러면서 진구는 거기서 교훈을 얻거나 자기가 한 짓을 후회하기도 하면서 만화를 보는 아이들에게 교훈을 줘. 동화로 따지면 비겁한 박쥐나 양치기 소년의 포지션인 거지. 근데 어른이라는 유튜버들은 그런 부분은 똑 떼어내고 문제 일으키는 거만 뭐라 하면서 진구를 욕하기를 조장하고 있잖아. 어찌 배우는 게 어린이들만도 못하냐.